Easy go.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뉴타운 중개전문 초이스부동산 대표 백혜숙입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2주 광명뉴타운 1, 2, 4, 5, 11구역의 현황 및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국부동산원이 2023년 5월 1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0.09% 하락, 전세가격은 0.13% 하락했다고 발표했는데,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11% 대비 하락폭이 축소되었고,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18% 대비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지하철 1호선을 이용하면 여의도 및 강남 방면으로 이동하기 편리하고, 광명뉴타운 1구역 광명자이 더샵 파레나가 일반 분양을 5월 4일과 5월 8일 그리고 5월 9일 3일간 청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래에 안내해드리는 매매가는 조합원 입주권을 매수하는 금액입니다. 안내해드리는 매매가에 추가 분담금을 더해서 납부해야 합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은 39 타입은 1억 9천, 49 타입은 1억 9천에서 2억, 59 타입은 1억 9천에서 2억 5천, 59 플러스 49, 1 플러스 1 타입은 3억, 74 타입은 2억 4천에서 3억 5천, 84 타입은 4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일반 분양은 2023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고, 일반 분양 세대수는 726세대로 광명 2구역 일반 분양의 특징은 관리처분 자료에도 나와 있듯이 84A 타입은 46세대, 84B 타입은 274세대, 84C 타입은 118세대, 총 430여 세대로 84 타입 일반 분양을 원하시는 분은 광명뉴타운 일반 분양 기회를 꼭 잡으셔야 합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36 타입은 1억 5천에서 1억 6천, 59 타입은 2억 2천에서 3억, 72 타입은 4억, 84 타입은 4억 5천에서 5억 5천, 102 타입은 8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4구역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는 일반 분양은 조합원 물량을 제외한 일반 분양은 분은 425세대로 단지 주변에는 대중교통수단으로 지하철 7호선 광명 사거리역과 경부고속도로 광명 IC가 위치해 있어 교통이 매우 편리하고 서울로의 진출이 굉장히 용이하며 지하철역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 형성이 잘 되어 있어 생활하기에 편리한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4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2억 5천에서 3억 7천, 75 타입은 3억 4억 1200에서 4억 5천, 84 타입은 5억 4천에서 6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은 착공 지연으로 인하여 연초 급매물이 시장에 많이 나왔는데 급매물이 거래 완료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은 이번 달에 조합원 총회를 통해서 사업의 불확실성이 해소된다고 보면 5구역만의 가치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1 타입은 1억 9천에서 2억 1천, 59 타입은 2억 5천에서 3억, 71 타입은 2억 9천에서 3억 3천5백, 84 타입은 3억 9천에서 5억, 84 플러스 51, 1 플러스 1 타입은 2억 3천, 99 타입은 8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은 올해 1월 12일부터 이주를 시작하여 현재 이주율은 63%를 돌파했고 이주가 빨리 진행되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은 2021년 최고 시세를 호가하던 광명뉴타운 11구역도 최근 많이 조정된 금액으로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3억 3천에서 3억 5천, 74 타입은 3억 1천에서 3억 5천, 84 타입은 3억 1,450에서 5억, 84 플러스 59, 1 플러스 1 타입은 6억, 101 타입은 4억 9천에 나와 있습니다. 올려드린 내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나 광명뉴타운 전구역에 대한 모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